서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이 당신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시작. 네, 그렇게 좋아하셔야 돼. 그렇게 얘기하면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데 기분 나쁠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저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 후에 그렇게 연결이 되어지죠. 그 후가 그럼 어디하고 연결되어지느냐? 21장의 사건과 연결이 되어지죠. 21장의 사건이 무슨 사건이냐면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아비멜렉과 이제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 브엘세바의 언약을 이제 맺으면서 21장에서 33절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21장 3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 이름을 불렀으며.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어디에 정착했냐면 브엘세바에 정착을 합니다. 거기에 뭘 심었다고요? 에셀나무를, 상수리 나무를 심고 거기서 이제 정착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대로 독자 이삭을, 아브라함 나이 100살에 독자 이삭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그 뒤로는 14년 정도가 흐르게 되지요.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의 아들 독자 이삭의 나이가 14살에서 17살 정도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또 시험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일 후에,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이제 어떻게 언약을 맺고 거기에서 정착한 그 후에 시간이 흘러 한 14년에서 17년 이삭이 청소년기가 됐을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오늘 1절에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럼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뭐 하려고 부르셨다고요? 시험하시려고. 여기에서 시험은 유혹이 아니라 테스트하시려고. 하나님이 뭐 하시려고? 테스트하시려고 아브라함아라고 불렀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 대답은 굉장히 겸손한 대답입니다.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왜 이렇게 대답이 겸손하고 대답이 이렇게 주님 앞에 부드럽냐 하면 하나님이 언약해 주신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하고 나서 하나님 체험을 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불가능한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독자 이삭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경험합니다. 2절에 여호와께서, 이건 주체지요. 하나님이 지금 테스트하시는 주체라 그 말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랬어요. 지금 여호와가 말씀을 하시는 거죠. 뭘 요구하시냐 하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랬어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 반복은 뭐냐 하면 얼마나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사랑하고 아끼는지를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는요 부모에게는 생명과 같죠. 그죠? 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자녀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알아요. 독자 이삭이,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얼마나 소중히 생각하고 아끼는 걸 하나님이 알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하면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러분, 번제로 드리라는 게 뭐냐면 각을 떠서 죽여서 각을 떠서 그리고는 어떻게 나무 위에 그 아들을 올려놓고 불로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 아들 죽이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모리아산 아들 죽여서 내게로 가져와, 이제 이 요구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요구는 단순한 순종이 아니라 모든 것을 너 다 포기해. 부모에게는 자녀는 전부잖아요. 그렇죠? 예, 부모에게는 자녀가 전부인데 그 자녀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이제 모리아산에 데려와 번제로 드리라는 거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러니까 믿음이, 하나님은 믿음이 없으면 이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순종은 뭐냐? 믿음의 절정에 하나님이 이걸 요구하시는 건데, 성경은 뭐라고 하면 고린도서 10장 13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셨느니라. 우리 같으면 감당 못하는데 아브라함은 지금 이 시험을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이걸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계속 뭘 하셨냐면 아브라함의 여러 가지의 실수를 통하여서 아브라함을 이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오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같으면 못해요. 근데 아브라함은 시험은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한에서 허락했다고 방금 고린도전서 얘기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각자 각자를 시험하는데 그에게 오는 모든 시험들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능히 감당할 수 있으니까 그 시험이 우리에게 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각자 각자는 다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떤 사람에게는 그 어려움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데 나는 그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으니까 나한테는 그 시험을 하나님이 요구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보기에는 어떻게 그럴 수 있냐는 거죠. 어떻게 그런 시험을 할 수 있냐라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은 지금 이 시험을 감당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요구를 해요. 그럼 아브라함이 이 요구 앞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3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준 곳으로 가니라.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산까지는 80km 정도 돼요. 3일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3일길을 이제 걸어가면서 마음속에 많은 갈등들이 일어나겠지요. 안 한다고 그럴까? 포기할까? 그만할까? 속으로 많은 갈등들을 겪으면서, 그러니까 3일 동안에 얼마나 많은 마음의 갈등이 있었겠어요? 4절 말씀에 보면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3일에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삭을 죽일 수 있을까? 아브라함도 갈등하고 그만둘까? 또 이삭이 죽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을 어떻게 완성한다는 말인가? 수많은 갈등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얘기하면 아브라함이 갈등하지 않았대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3절에 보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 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아브라함이 가능했을까? 아브라함이 이미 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해요. 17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17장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17장 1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을 가르쳐 주시는데 어떤 하나님이라고 계시해 주시냐 하면 이렇게 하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나타났냐면 전능한 하나님으로 나타났어요. 어떤 하나님으로 나타났다고요? 전능한 하나님. 그러면 아브라함이 지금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능한 하나님이에요. 전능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모든 것이 가능한 하나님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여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이고, 아브라함 나이 100살, 사라 나이 90살에 이미 경수가 끊어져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불가능한 가운데 전능한 하나님이 이삭을 주셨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아브라함은 어떤 하나님을 알고 있었냐면 전능한 하나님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전능하다는 말은 능치 못할 일이 없는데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그러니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게 행해. 그러니까 너는 나를 믿고 내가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해. 주님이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믿음을 이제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삭이 태어나지요. 이 이삭이 태어날 때에 아브라함은 어떤 하나님을 경험했냐? 전능한 하나님을 경험한 거지요. 이걸 체험이라 그렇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체험이란 야다, 경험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체험이 원어로 야다인데 경험했어요. 어떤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전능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경험했다고요? 전능한 하나님. 그러니까 아브라함 속에 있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 안으로 들어와 계시는 거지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셔. 우리가 이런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그렇죠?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믿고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중심에 딱 앉아 계시면 두려울 게 없지요. 죽어도 살릴 것이고. 할렐루야. 이삭 하나밖에 없는데 이삭 죽이면 언약이 멈출 것 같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그러니까 체험신앙은 얼마나 강력한 신앙으로 바뀌게 되냐면, 여러분 믿음이 체험신앙이 되어지면 강력한 신앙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에게 정말 불가능한 가운데 하나님이 창세기 17장에 어떤 하나님으로 나타났다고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전능한 하나님이야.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아브라함 속에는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 그 믿음이 아브라함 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 아브라함에게 요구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나이 100살, 사라 나이 90살에 이삭을 낳게 됩니다. 창세기 21장 5절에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100세라. 하나님이 이미 경수가 끊어진 사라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볼 때마다 어떤 하나님을 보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셨고 불가능한 가운데 하나님이 하셨어. 이삭을 볼 때마다 아브라함은 누가 보이냐면 전능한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체험이에요. 내가 어떤 체험이 있으면요, 그 일들을 볼 때마다 내 안에 누가 생각이 나냐 하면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이 생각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삭을 볼 때마다 지금 누가 생각이 나요? 전능한 하나님의 생각이 나요. 하나님은 능히 어떻게 살릴 수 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22장 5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이 5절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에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아브라함은 분명히 하나님이 이삭을 모리아산에 죽이라고 얘기했는데 아브라함은 지금 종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돌아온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어떤 하나님을 믿는 거냐 하면 하나님 앞에 내 아들을 죽여도 주님이 살려주실 것을 믿고, 근데 뭐라고 얘기하면 종들에게 이렇게 예배하고 우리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그러니까 바른 진정한 예배의 꽃이 뭐냐? 순종이에요. 진정한 예배의 꽃이 뭐라고요? 순종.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 믿음의 결론이 순종입니다. 그랬어요. 최고의 믿음이 뭐냐? 순종하는 믿음. 네, 그 믿음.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은, 따라서 하겠습니다. 아브라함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믿음은 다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믿습니다. 예, 아브라함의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시킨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뭐 하시려고? 창세기의 말씀을 읽는 모든 자들에게 이제 하나님을 이 창세기 아브라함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려고 이 사건을 지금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지금 아브라함의 이 독자 이삭을 바치는 이 사건, 우리가 보기에는 어떻게 그럴 수 있냔 말이죠. 예? 여러분, 이게 남의 이야기니까 그냥 그런갑다 그러지, 내 자식을, 내 아들을 산에 갔다가 하나님이 죽여서 바치라고 하면 우리 같으면 미쳤냐고 그럴 거고 신앙 포기할 거고, 도대체 당신은 어떤 사람이, 어떤 신인데 그런 끔찍한 일을 요구하냐고 말하지 않겠냐고요. 그렇죠? 내 아들이 먼저 병에 걸려서 죽기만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고 왜 내 아들을 먼저 데리고 가냐고 하나님 앞에 따지고 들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그러냐고 시험에 들고 하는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이런 순종이 가능했냐 그 말이죠. 그것은 이미 하나님이 이 순종을 요구하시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어떤 하나님을 경험케 했냐면 전능한 하나님을 경험케 하신 줄을 믿습니다. 6절 말씀 다 같이 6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이삭이 물어봐요. 이삭이 아버지한테 6절 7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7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 내 아버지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번제할 어린 양이 누구냐면 이삭이지요.
이삭 자기 자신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뭐라고 답변을 합니까? 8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고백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100% 신뢰하고 있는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실 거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을 거야. 다음 계획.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이면 이삭을 다시 살려줄 거야, 뭐 그런 믿음으로 간 게 아니에요. 그냥 이삭 바치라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 이미 이삭을 죽일 생각을 가지고 가는 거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 하나님이 또 계획이 있으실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뭐냐? 내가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 어려운 환난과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기보다 하나님이 그 다음 계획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그 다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다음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예, 그러면 그 제물이 누구냐? 이삭은 예표고 그림자인데 그 제물이 누구냐? 빌립보서 2장 6절에 나오는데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기 이삭은 모형이고 그림자고, 이삭은 예수님의 그림자고 모형이지요. 예수님이 어떻게 이삭이 나무를 짊어지고 가서 모리아산에 갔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어떻게 해요? 제단 위에 제물이 되어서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죽고 살아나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이런 행동을 히브리서는 뭐라고 평가를 하냐면 히브리서 11장 19절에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이 살려주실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지요. 생명의 주인이 누구니까? 하나님. 이삭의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흉내를 낸 게 아니라 실제 마음으로부터 이미 누구를 죽인 거냐면 이삭을 죽였어요. 신앙은 흉내가 아니에요. 믿음은 흉내가 아니라고요. 아브라함은 이미 그 마음에서부터 자기 아들 독자 이삭을 죽였습니다.
어떻게 가능했느냐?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아들의 생명을 요구하셔도 그분이 죽은 자를 살리신 것을 믿었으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제 칼을 빼서 실제 독자 이삭을 죽이려고 내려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누가 부르신다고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세요. 예, 다 같이 7절 말씀 시작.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아니죠. 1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순종은요 흉내 아니에요. 거짓이 아니에요. 진심이었어요. 그리고 독자 이삭을 이미 죽였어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쳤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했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알았다. 알았어. 난 너의 마음을 진짜 알았다. 그리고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100% 경외한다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어떤 요구를 해도 아멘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들을 바치라는 것은 자기 자신 생명 바친 거하고 똑같잖아요. 자기 죽음이잖아요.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생명을 바쳤을 때에, 독자 이삭의 생명을 바쳤을 때에 하나님 경외한 줄을 알았다. 이 말은 아브라함이 믿음의 테스트를 통과했다 그 말이죠. 그리고는 이제 아브라함이 성경에서 누가 되느냐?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누가 된다고요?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고의 믿음, 그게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이 전능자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 최고의 믿음인 줄을 믿습니다. 그럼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느냐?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거지요. 아브라함이 적극적으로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내신 줄을 믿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선물이다. 믿음이 뭐라고요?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실수와 아브라함의 연약함과 아브라함의 부족함을 계속 하나님이 다루어 주셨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고치고 고치고 또 고쳤던 거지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 하루아침에 성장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실수까지도 하나님은 선하게 바꾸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고쳐가는 줄을 믿습니다. 22장 5절 말씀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죠. 5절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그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최고의 예배가 뭐냐? 순종입니다. 그러므로 최고의 예배가 뭐라고요? 순종이에요. 순종.
권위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숫양이 수풀에 걸려 있고 아브라함은 그 숫양으로 번제를 드리지요. 그 숫양이 누구를 얘기하느냐? 여호와 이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이미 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이제 우리를 살려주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외아들, 번제로 태울 나무 등에 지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간 이삭은 십자가 지시고 속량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언제 이제 그리스도 여호와 이레 언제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시냐 하면요, 내가 온전히 죽어지는 거지요. 100% 내가 순종하는 게 죽은 거예요. 내가 온전히 100% 아들까지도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단계에 예 주님 순종했을 때 그건 아브라함이 자기 부인이고 자기 십자가고 자기 죽음이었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온전히 죽었을 때에 그 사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최고의 믿음의 단계가 뭐냐? 나 죽음이야, 나 죽음. 독자 이삭을 죽이라 이 얘기는 너 죽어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말씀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고 마무리합니다. 요한계시록 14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3절부터 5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3절부터 5절 말씀. 어디가 음악 소리가 계속 나는데? 요한계시록 14장 3절 말씀부터 5절까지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보좌 앞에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밖에 능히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4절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5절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정말 온전히 순종했던 사람들의 무리가 뭐냐면 거기에 14만 4천 명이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옵니다. 이들이 누구냐 하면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인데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그 다음에 사람 가운데 속량받은 처음 익은 열매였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하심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에 기도하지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최고의 예배, 내 삶의 예배가 결국은 순종